Is everything a dream? I don't know what this means. Time has been slow, it seems. Cover your face while we blame the nineteen. So many different scenes. Growing from what I've seen.
오렌지색이 묻어나네.
Everything's one routine.
여러분 안녕하세요. 보시는 것처럼 어우 시원하다. 제가 이제 오렌지 머리가 되었습니다. 아마 이전 영상들에서 먼저 나, 올라왔을 것 같은데 오렌지 머리인 걸로는 오늘이 첫째 날이에요. 어제 밤에 염색을 해서 신기하게 생겼네. 이제 외출하는 첫날입니다. 오렌지 머리로 첫 외출. 네, 기초 케어는 지금 다 하고 왔어요. 오늘 아주 쫀쫀한 상태네요. 피부 화장이 잘 먹을 것 같은데 선크림은 달바 워터풀 에센스 선크림. 헤어를 자주 바꾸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이제 첫 외출이 굉장히 중요하고 처음으로 화장할 때 그 기분이 굉장히 좋거든요. 이제 지인들한테 머리를 보여주는 첫날이기 때문에 뭔가 잘 어울리게 내가 잘 소화를 했다는 느낌을 보여주고 싶잖아요. 그리고 제가 어제 따로 메이크업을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이 이제 처음으로 메이크업을 해보는 날입니다. 피부가 또 생리 시즌이라 그런지 엄청 뭐가 뾰루지가 나오고 있어요. 오늘은 아무래도 색조가 뭔가 조금 포인트지 않을까 해서 쿠션은 이걸 써볼 거고 빠르게 해보겠습니다. 이게 첫 인상입니다, 여러분. 저번에 살짝 테스트를 해봤더니 좋더라고요. 컬러는 요 정도라 제 피부에서는 자연스러운 딱 느낌이에요. 근데 진짜 웃긴 게 저는 금발일 때가 가장 안색이 환해 보인다고 해야 될까요? 미묘하게 색감이 있는 머리를 했을 때 약간 얼굴이 톤이 다운돼 보이는 그런 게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탈색하는 거를 멈출 수가 없습니다. 가장 안 질리기도 하고 약간 좀 부드럽게 쌓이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커버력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좀 얼굴에 컨디션이 안 좋은데 이런 느낌. 광이 살짝 도는? 완전 싹 매트하게 잡아주는 느낌은 아닌 것 같고 일단 괜찮습니다. 약간 퍼프의 보송함과 이 질감이 만나서 약간 보드랍게 딱 피부에 쌓이는 느낌. 무너짐까지 괜찮으면 딱 마음에 드는 쿠션일 것 같아요. 팩트로 가볍게 픽싱을 해줄게요. 보시면 귀에도 살짝 염색이 됐어요. <laughs> 여기도. 여기도. 요즘 요거 좋아서 잘 쓰고 있는데 베어 엣지 슬림 브로우. 뭔가 사이즈가 작으면서 그리기 좋은 것 같아요. 눈썹 색을 어떻게 맞춰줘야 되는지를 모르겠어요. 오늘 처음 해보는 컬러고 제가 이런 붉은 아이브로우가 없거든요. 일단 메이크업을 하면서 맞춰야겠어요. 오, 깜짝이야. 이제 빨리 준비를 해야 된다는 얘긴데 제가 색조를 투표를 받았단 말이죠? 첫 외출에 어떤 블러셔랑 어떤 립 조합으로 나가면 좋을지를 투표를 받았는데 그러면 아이 메이크업을 하고 바르기 직전에 열어볼까요? 오늘 아이 메이크업은 뭔가 얘네들 조합해가지고 써줘야 될 것 같아요. 망고 튤립, 메밀꽃, 어 이건 샤이닝 셀리. 요렇게. 평소엔 제가 요 색조를 엄청 좋아해서 잘 쓰는데 오늘은 왠지 얘네를 살짝 써가지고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처음 써보는 것 같은데 아예. 미니 사이즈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요거랑 요거를 섞어가지고 베이스를 그리고 요 오렌지를 살짝 이렇게? 오! 음... <laughs> 좀 무서운데? 요 메밀꽃 요 컬러로 살짝 음영을 잡을게요. 너무 오렌지 컬러감이 세면 나머지 색조 올릴 때 웃길 것 같아서 요 컬러로 이런 느낌. 뭐지 이거 캐, 체스트넛 브라운 컬러로 덥네요. 더워. 이걸로 여기만 살짝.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시간은 촉박해져 오고 그냥 막 손 가는 대로 하고 있어요. 근데 아이라인을 세게 뺄지 안 뺄지 모르겠어서 일단 마스카라를 하고, 그러면 마스카라를 말리는 이 시점에서 어떤 게 과연 이겼는지 물어볼, 내일 첫 외출인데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물어봤는데, 아 맞다. <laughs> 제가 오늘 조이들 만나러 가는 날이에요. 그래서 베이지 블러셔, 레드 립 조합 아니면 오렌지 블러셔, 오렌지 립 조합을 했는데, 오, 요렇게 지금 오렌지 블러셔 조합이 이십오 대 칠십오로 이기고 있습니다. 예상을 하긴 했어요. 뭔가 오렌지 깔맞춤을 좀 더 끌려 하지 않을까. 오렌지 오렌지 조합으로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평소에 엄청 자주 쓰는 색조가 아니거든요. 오렌지 블러셔를 제가 후보군을 세 가지 정도를 갖고 왔거든요. 라이트, 좀 누드 오렌지 느낌하고 이렇게 좀 쨍 오렌지인데, 일단 요 크림 블러셔로 좀 더 딥한 거를 살짝 잡고 생각을 해볼게요. 이것도 컬러가 되게 예쁜데 짠! 엄청 예쁘죠? 뭔가 오늘은 요 앞쪽으로 내려오는 게 좀 예쁠 것 같아요. 요 앞볼 쪽. 제가 주근깨도 있어가지고 요 느낌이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오렌지 립을 제가 뭘 바를지 지금 정하질 않았는데 제가 요런 느낌의 오렌지 립을 잘 많이 갖고 있질 않아요. 그래서 약간 요런 오렌지도 있고 아니면 요거는 리빙 오렌지라는 컬러예요. <laughs> 한 번도 안 쓴 것 같다. 이것도 있고 아니면 이거는 셀리 만다린이라는 컬러. 뭐를 발라볼까요? 요게 조금 더 오렌지 <laughs> 같으니까 얘를 깔고 뭔가 이제 블렌딩을 하거나 그렇게 해볼게요. 이거 어반디케이 컴포트 매트 틸트라는 컬러입니다. 이런 뭔가 틴트보다는 <laughs> 매트한 걸로 깔고 싶어서 굉장히 매트한 스타일이네. 평소에 잘 안 쓰는 색조이긴 하거든요. 어색하네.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laughs> 요거 써보고 싶었어요. 마르스라는 컬러. 요 오랜만에 왕브러쉬를 써서 이거는 약간 여기 쪽에 눌러주는 느낌. 아니 블러셔 바르다 보면 욕심이 생겨가지고 엄청 딥해지는데 이렇게. 근데 괜찮지 않나요? 약간 이 정도는 돼야 블러셔 발랐다고 하지. 네, 화면보다 실물이 더 진하다는 거. <laughs> 저 늦을 것 같아서 <laughs> 늦는다고 했는데 삼십 분 주원이도, 주원이도 삼십 분 늦출 수 있냐고 해가지고 다행이네요. 일단 조금 더 그러면 해서 아, 너무 정신없게 했죠, 저 지금. 지금 시간이 빠듯해가지고 정신없이 완전 해가지고 뭐래. 지금 말하는 지금도 정신이 없어요. 여유가 생겨서 좀 더 천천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속눈썹을 좀 붙이고 싶어가지고 요거 사용해 볼 겁니다. 저는 이렇게 세 칸 되어 있는 거를 메인으로 사용해 볼게요. 길이감은 살짝 긴 편인 것 같아요. 제가 속눈썹이 많이 길진 않은 편이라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 그거 쓰고 싶은데? 그 더툴랩에서 <laughs> 이거 같이 보내주셨으니까 같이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잡아서. 오, 짱인데? 여기 보이세요? 여기 살짝 길어진 요게 방금 붙여준 거고 이렇게 자연스럽다고? 보시면 속눈썹 길이가 진짜 제 거보다는 꽤 긴 편인데 속눈썹 모 자체가 얇고 가닥가닥 나 있어서 보시면 진짜 자연스럽게 섞이죠? 요것도 섞어가면서 이쪽 눈은 붙여줄게요. 짠! 엄청 자연스러워서 카메라에서도 잘 보일 것 같진 않은데 좀 자르는 시간이 단축돼서 좋네요. 은근 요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요 한 칸씩 되어 있는 것도 한 세 칸짜리를 먼저 해주고 그 사이나 그 앞쪽에 요 한 칸에 딱 넣어주면 딱입니다. 요즘에 여기 아이 여기에 이렇게 넣어줘요. 그래야 여기 길이가 좀 짧아지면서 눈도 좀 커 보이더라고요. 음영이 딱 들어가니까. 아이라이너를 조금 더 넣을지 말지 모르겠어요, 지금. 아이가 오늘 너무 순한가? 립을 약간 채도감 있는 거를 깔아줬으니까 안쪽에 약간 브라운 느낌을 살짝만 넣어줄게요. 오렌지 브라운. 우와. 우와. 메이플 브라운은 약간 요런 색감이고 약간 요런 브라운이고요. 그리고 제가 오늘 바른 요 틸트라는 컬러는 요런 오렌지였습니다. 그래서 오렌지에 뭐를 섞을까 고민이 되는데 조금 틴트류를 살짝 넣어볼까요? 안쪽에 살짝. 음, 좋아요. 블렌딩 되니까 조금 더 딥한 오렌지 느낌? 오, 좋아. 좋아, 좋아. 이거야. 약간 무게감이 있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살짝, 어? 제가 오늘 손톱 색을 두 개 믹스한 컬러입니다. 짠! 이렇게 하고 아, 아이가 약간 심심한데? 안 돼! 브라운 컬러인데 어, 좋아요. 딱 정석 브라운 정도로 나오니까 앞에 점막이랑 살짝. 근데 저는 요 마스카라는 써봤지 요건 또 처음 써봐요. <laughs> 이거 안 지워진다. <laughs> 요거는 카푸치노라는 컬러예요. 약간 브라운인데 요걸로 살짝 잡아줄게요. 어, 좋아요. 저는 뭔가 많이 톤 다운되진 않고 브라운 정도로 맞춰주길 바랬는데 이게 색깔이 딱 제가 원하는 느낌이네요. 네, 눈썹이 좀 짝짝인 것 같은데 어쩔 수 없어요. 이거 크리스탈 샹들리에의 약간 요, 요 컬러 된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옷을 <laughs> 갈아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짠! 여러분, 오늘 메이크업은 투표 받은 대로 오렌지 케어 컬러에 맞춰가지고 오렌지 블러셔랑 립을 이렇게 해봤습니다. 그리고 머리를 자세히 보여드리면 이렇게 아래는 전에 했던 제가 어두운 색이 있어가지고 약간 진저 오렌지처럼 나왔고 위에는 딱 제가 원하는 약간 브라이트한 오렌지 톤으로 나와가지고 네, 아주 마음에 듭니다.
How long has it been? Feels like forever, noticing everything. Like the hair on the wall, food on the office table from last week.
여러분, 오늘 옷은 이렇게 계절감 맞춰가지고 반팔에 딱 니트 베스트 입으면 될 것 같아요. 약간 오렌지 컬러 포인트 있는 목걸이를 해줬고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청치마로 간단하게 입었습니다.
Parties are gone, weekends are over, can't even handle myself. It's been going too long, more than a nuisance.
그리고 백은 이 레몬색을 딱 매면 좋을 것 같아요.
What has it done to the world?
머리 묶은 것도 괜찮은 것 같아. 그럼 저는 친구들 잘 만나고 네, 다녀오겠습니다.
Is everything a dream?
안녕!
I don't know what this means. Time has been slow, it seems. Cover your face while we blame the nineteen.